오늘 준비한 거는 다 끝내야겠죠. 아, 미국하고 중국 얘기해야 되겠습니다. 자, 칠월 칠일 날 트럼프가 중국이 반격할 땐 오천억 불 추가 관세를 하겠다라고 아주 과감하게 찔렀습니다. 자, 미국과 중국이 관세 폭탄을 퍼분 통상 전쟁을 시작했는데 신문 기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세계 일, 이 위 경제 대국 이러는데 아, 저기서 기사에 이 위라는 단어는 틀렸습니다. 무슨 중국이 무슨 경제 이 위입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관세 전쟁이 현실화하면서 세계 경제는 위기 상황에 직면했다. 세계 경제 아니고요. 중국 경제는입니다. 세계 경제 아닙니다. 중국 경제는 위기 상황에 직면했다가 더 정확한 신문 보도가 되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 자, 미국은 처음에 삼백사십억 달러, 그 다음에 백육십억 달러, 그리고 이천억 달러, 그리고 삼천억 달러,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중국에 대해서만 관세를 매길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 돈으로, 돈으로 중국을 작살내겠다라고 아주 대단한 결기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 중국은 뭐를 했냐면 대두, 콩이죠. 콩과 소고기 등 트럼프 대통령의 그 지지 표밭이 되는 그 생산 품목을 목표로 했어요. 더럽게 찌질하죠. 그런데 중국이 하는 말을 잘 보세요. 미국이 무역전쟁을 시작했다며 필요한 반격에 나설 것. 자, 말하는 게 되게 약하죠. 필요한 반격. 중국이 필요한 반격이 뭐가 있어요? 뭐가? 네. 말이 굉장히 쫄았죠? 네. 필요한 반격에 나설 것. 미국은 트럼프 대통령 어떻습니까? 야, 니들 말 안 들으면 삼백육십억 달러, 백사십억 달러, 그 다음 이천억 달러, 그 다음 삼천억 달러 숫자로 말을 하잖아요. 숫자로. 근데 중국 애들은 필요한 반격. 이 빨갱이들이 늘 하는 게 이게 형용사를 많이 쓰는 게 문제라 그랬죠. 형용사. 필요한 반격. 필요한 반격이 뭔데? 쥐새끼가 쫄아가지고 하는 소리밖에 안 돼요. 찍찍대는 거밖에.
자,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푸틴을 만났는데 여러분 저 눈을 보세요. 푸틴하고 트럼프의 주고받는 눈빛을 보십시오. 서로. 주고받는 눈빛이 좀 어떻습니까? 굉장히 예, 흐뭇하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 confidant라고 했어요. confidant. 마음의 친구, 절친. 예, 마음의 친구. 아주 마음속에 예, 뜨뜻한 친구, 절친, confidant라고 예, 푸틴한테 얘기를 했어요. 푸틴의 눈 보세요. 얼마나 둘이, 예, 둘이 해피하죠. 러시아하고 미국하고 이렇게 잘 가고 있어요. 자, 트럼프하고 푸틴은 두 사람이 다 아주 혐오하는 게 있는데 뭘 혐오하냐면 fake news, 예, 가짜 뉴스, 거짓말 뉴스를 아주 싫어한대. 그리고 deep state, 어, 그 아주 뒤에서 예, 찍찍이 쥐새끼들, 예, 아주 음모나 하고 어, 민주적이지 못하고 아주 쓰레기 같은 그 저기 어, 어, 떼거리로 몰려다니는 새끼들, deep state, 한국의 그 저기 쥐, 쥐, 쥐박이 쥐새끼들 같은 것들, 예, 거, 가짜 뉴스하고 쥐새끼들을 아주 둘이 싫어한다는 거예요. 근데 말은 아, 그 새끼들 참 불쌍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커, 어, commiserate라고, 예, commiserate라고, 아, 불쌍한 놈들이야 이렇게 점잖게 얘기했지만, 아, 그냥 거칠게 얘기하면 아, 그 가짜 뉴스 조작 뉴스 하는 새끼들하고 그 쥐새끼들하고 아, 그 개쓰레기 새끼들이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자, 중국은 어, 이유, 이유 유럽에 이유하고 손잡고 미국하고 대항하자라고 제안을 했었어요. 어, 그런데 어, 칠월 사일 날 어, 유럽의 이유가 중국한테 No! 거절을 했어요. 중국 니네랑 같이 안 놀아 이 새끼들아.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하고 협상할 거야 라고 어, 중국을 왕따 시켰습니다. 자, 그 메르켈 독일 총리가 트럼프 대통령하고도 어, 우리 서로 어, 협상할 거야 라고 이야기 태도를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중국의 지금 친구는 하나도 없습니다. 중국의 친구는 하나도 없어요. 자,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일본에 왔을 때 김영철하고 얘기할 때 말이야, 김영철이가 그랬어. 비핵화 어, 하겠다고 그 약속 재확인했다니까. 예, 김영철하고 얘기할 때는 북한이 비핵화 약속하겠다고 확인했다라고 폼페이오 장구, 장관이 얘기를 한 거예요. 예, 김영철이는 비핵화 약속을 얘기를 했는데 북한의 외무성에 있는 놈들이 야, 미국은 깡패 같은 새끼들이야 라고 욕을 한 겁니다.
그 전에 육일이 싱가포르 회담 전에 북한의 리선권이라는 애가 문재인을 데리고 뭐라 그랬냐면은 양푼이 밑바닥같이 뻔뻔스럽기 그지없는 이 남조선 새끼들 철면피와 파렴치의 극치라고 욕을 한 적이 있어요. 북한도 예, 문재인 임종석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고 있어요. 왜냐하면 북한이 원하는 대로 일을 또박또박 에, 똑똑하게 잘 못하기 때문에 그러죠. 그리고 미국하고 북한 간의 이, 이 협상이나 비핵화 문제에 있어서 문재인 임종석이는 전혀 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왜? 북한도 문재인의 실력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도 문재인이 이상한 짓만 하니까 아예 끼우지를 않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하는 일이라고는 북한 김정은이 예, 북한의 가정집 방문해서 저렇게 하는 것처럼 예, 문재인도 어, 어젠가 그저께 예, 신혼부부 가정집 방문을 했죠. 문재인은 따라쟁이인가요? 미국 군함이 십일 년 만에 대만 해협을 통과했습니다. 이거는 시진핑 엿먹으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시진핑한테 무역전쟁을 하면서도 군사적으로도 시진핑 너희 새끼 너 까불 테면 나와봐 하고 군사 시위를 하는 겁니다. 중국은 현재 빚더미 중국 기업이 줄줄이 디폴트를 맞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어, 중국의 상장사 원타임 에너지도 부도가 났고요. 어, 성장이 둔화돼 있고 금리가 상승함에 따라서 민간기업 파산 공포가 확산 중에 있고요. 중국 기업의 디폴트 규모가 사상 최대를 기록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본격적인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정-, 전쟁이 시작하기도 전입니다. 무역 전쟁이 시작하기도 전인데 이미 중국은 부도 파산 공포가 확산돼 있고 빚더미 많은 기업들이 지금 죽을 똥 살똥 한다는 겁니다. 사상 최대를 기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아, 중국이 주가가 이십사 퍼센트 떨어졌어요. 금년에. 미국은 팔 퍼센트 떨어졌는데 아직 전쟁 시작하기도 전에 중국 주식이 이십사 퍼센트 떨어지면 어떤 현상이 생기겠습니까, 여러분? 중국에 돈 좀 있는, 예, 돈 좀 있는, 어, 힘께나 쓰고, 예, 똥깨나 끼는 중국의 힘 있는 놈들이 시진핑을 가만히 안 두겠죠. 지금 주식이 이십사 퍼센트보다 더 떨어져서 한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예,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 떨어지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 중국에서 누군가가 예, 시진핑 머리에다 총알 갖다 박을 겁니다. 아마. 중국 공산당은 끝나는 거예요. 중국이 만약에 마이너스 사, 어, 칠십오 퍼센트로 떨어진다. 그럼 미국 다우지수는 몇 퍼센트 떨어질 것 같습니까? 한 이십 퍼센트? 예, 이십 퍼센트. 미국도 한 이십 퍼센트 떨어지면, 예, 중국은 한, 예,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 떨어져요. 그러면 이십 퍼센트 떨어져도요, 예, 견딜 수 있어요. 대신에 중국은 다 뒤지는 겁니다. 미국은 견딜 수 있어요. 중국은 돼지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이 자꾸 깝죽대고 계속 대들고 있어요. 그래도 잘났다고 계속 대들고 있어요. 시진핑이 된통 걸린 겁니다. 시진핑 된통 걸렸어요. 여기서 시진핑이 아 저기 알았어요. 트럼프 형님 말 들을게요. 트럼프 형님 말대로 예, 저희가 다 따라서 할게요. 자, 이런 현상이 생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김정은이가, 김정은이도 항복문서에 사인해야죠. 그때는. 김정은이는 항복문서 사인합니다. 그때는. 김정은은 문재인을 믿지 못해요. 왜 믿지 못하냐? 문재인 말대로 몇 번 해봤더니 폐가 꼬인 적이 몇 번 있거든요. 몇 번 뭐가 꼬였어. 일이 안 돼. 문재인 말 들으니까. 그래서 신뢰를 안 하고 있어요. 문재인을, 김정은은. 근데 시진핑은 좀 크니까 거기에 기댔는데 시진핑도 총알 맞고 죽어보세요. 김정은이가 트럼프 형님하고 예, 발바닥 다 핥아, 핥습니다. 다 핥아요. 대한민국의 운명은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더 세게 중국에게 관세 정책을 밀어붙이는 겁니다. 중국 주식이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가 아니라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만 가면은 중국에 뒤진다고 난리 아우성칩니다. 김정은도 똥구멍에 불 붙어가지고 바베큐로 들어가는 겁니다.
한국도 죽습니다. 한국 주식도 죽어요. 한국 그래프는 중국 그래프랑 비슷하게 떨어집니다. 지금 저 그래프에, 어, 막대기 하나는 일주일을 말합니다. 일주일. 예, 그래서 뭐 유식한 말로 주봉이라고 그래요. 주봉. 예. 하루하루 막대기를 그리면 일봉. 예, 일, 한 주일을 막대기 하나로 그리면 주봉이라고 하는데 전 주봉으로 그린 겁니다. 일본, 어, 주식은 미국 주식을 쫓아가죠. 예, 미국 주식을 쫓아가요. 그래프 패턴이. 한국은 중국을 쫓아갑니다. 그래서 지금 한반도의 운명은 어떻게 보면은, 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에, 둘러서 다니죠. 자, 폼페이오는 일본 가죠. 그 다음에 대만, 뭐 베트남 이렇게 가죠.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푸틴 만나러 갔죠, 러시아에. 그리고 메르켈 독일 총리도 다 손잡았죠, 이유하고. 중국은 자기 혼자밖에 없어요. 러시아, 일본, 대만, 베트남, 인도, 예, 유럽 전부 다 미국 편입니다. 그런데 이런 꼬라지 자기 주제 파악을 못하고 시진핑이 미국한테 전쟁하자고 대들었어요. 이게 대한민국의 아주 좋은, 예, 찬스예요. 시진핑이가 죽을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 태극기 애국 시민들은 뭘 해야 되냐? 뭘 해야 되냐? 미국과 북한과의 어떠한 뉴스가 나오든지 간에 여러분들은 빨갱이 말을 믿을 수 없다고 했죠. 그러면 빨갱이들이 나오는 말을 믿지 마세요. 다 쓰레기통으로 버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괜찮다 그러면 그냥 그거 믿고 가는 겁니다. 우리는 미국과 같은 한미 동맹을 믿고 믿고 가주면 돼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우리는 기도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국내적으로 예, 태극기 열심히 들고 더 많은 국민들을 태극기 애국 시민으로 만들고 대한애국당으로 만들어서 문재인이 쓰러졌을 때 대한애국당이 권력을 잡아도 그 통치 수권 능력을 가질 수 있다라는, 수권 능력이 있다라는 자신감을 보여주는 그 훈련과 준비를 해 나가면 되는 겁니다.